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브롤스타즈 운영자이신 프랭크님이 스프라우트에 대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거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엄청난 정보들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프랭크님이 며칠 전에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커뮤니티 매니저는 코드나 디자인도 맡아서 하나요? 아니요, 그들은 단지 커뮤니티 관리만 합니다. 게임 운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단지 커뮤니티 관리만 한다. 두 번째, 브롤스타즈 팀의 규모는 어떻게 되나요? 25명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400 트로피 이하도 리플레이를 볼 수 있게 할 순 없나요? 아마 힘들 겁니다. 서버 운영상 안 된다고 합니다. 쇼다운에 변화를 줄 생각은 없나요? 우리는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새로운 거 나오면은 정말로 재밌을 것 같은데 바꿨으면 좋겠어요. 리플레이를 바꿀 생각은 있지만 우선순위는 아니다. 아, 리플레이가 배속이나 일시정지 이런 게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바꿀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오, 스프라우트는 신화 등급인가요? 아직 등급을 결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신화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와, 제발 낮은 등급, 희귀나 초희귀였으면 좋겠다. 가자! 경험치 보상, 트로피 보상 늘릴 계획은 둘 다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아, 트로피 보상은 늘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거 늘리면은 더 재밌지 않나요? 한 2만까지 늘려도 될 것 같은데. 무덤지기 모드 또 할 수 있을까요? 이벤트 조정을 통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 흡혈 모드가 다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젯이 두 개나 되거나 부분적 rework 또는 너프가 될까요? 네. 와, 바뀌는 거는 확정이고 두 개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야, 스타파워처럼 두 개면은 대박인데? 그리고 광고 하나 있던데 그거 한번 보고 신규 브롤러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에서 유명 연예인분을 섭외하셨습니다.
괜찮겠어요?
와,
글쎄요. 해봐야겠지만 뭐 열심히는 할 겁니다.
와, 대박이다. 어떤 이벤트가 열릴 것 같죠? 대규모 이벤트.
브롤은 처음이라 들었는데 브롤에 대해 얼마나 아시나요?
예, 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전략으로 스타즈 전력을 상승시킬 계획이시죠?
와, 대박이다.
이것저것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뭘 해보시겠다는 거죠? 아, 이번에도 뭐 책에서 배우실 건가요?
어떤 걸 가져올 것 같아요. 와.
네, 뭐 책도 보고요. 여기저기 쉬고 있는 숨은 실력자들, 그러니까 휴면이스트를 다시 영입할 계획입니다.
오, 휴면 유저를 깨운다고 합니다.
휴면 유저를 깨운단 말씀이신가요? 뭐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과연 무엇일지?
정말 브롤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십니까?
와, 잠깐만, 이거 거꾸로 한번 볼게요. 가자. 과연 거꾸로 보면은 어떤 느낌일까요? 뭐야? <laughs> <laughs> 완전히 뭐라고 하는지 이해 불가능.
와, 거꾸로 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저도 거꾸로 돌려본 적은 없어가지고. 와. 아니 근데 어떤 업데이트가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스프라우트 말고 또 다른 게 있을 것 같아요. 대박이야. 요거 본 다음에 스프라우트 관련 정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스파이크의 꽃을 새싹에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오! 요거 궁금하네요. 와우! 뺑글뺑글 바로 그냥 로사 거 빼버리고 스파이크 거 넣어봤는데, 우와, 여러분들 요것도 어울리지 않나요? 만약에 신규 스킨으로 나와도 정말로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시 집어넣어버리기. 와우. 코치 다이너마이크의 잃어버린 애니메이션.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패배할 때는, 우와, 여러분들 다이너 진짜 대머리였네요. 모자 밟아서 미끄러지고 바로 그냥 화가 나버렸다. 코치 다이너의 승리 애니메이션. 오, 뭐야. 아, 요거 저글링 하는 거? 아하. 야, 이거 실력이 대단해요. 호루스보의 패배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오, 뭐야. 아, 이거 피라미드에 갇히는 거? <laughs> 야, 대박이네. 호루스보가 춤추는 거는 뭐라고 하는 걸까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려요. 호루스보의 승리 애니메이션 뭘까요? 우와. 아, 야, 이거 진짜 멋있지. 이거 때문에 살 것 같습니다. 하늘 높이 던졌다가 짜라작 떨어지는 멋있는 포즈. 이번에는 스프라우트의 패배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뭐야? 오오오. 아, 저거 떨어지는 거야? 너무 귀여워. 한 번 더. 아, win 애니메이션은 무엇일까요? 오, 뭐야? 아, 이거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한 바퀴 돌아버리기. 마지막에 왔다 갔다 거리면서 춤추는 게 대박이네요. 여기 보시면 로사의 그거 있잖아요. 와, 벌렁벌렁거려. 저거 왜 저래? 심장이야 뭐야? 이분이 테스트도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벽은 아니래요. 하지만 목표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뭐야? 아, 여기다가 궁을 써버리면은 이제 벽이 생기잖아요. 헉, 우와, 우리 팀도 못 나와? 야, 이거는 역대급인데? 헉, 대박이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슛을 해도 당연히 막히겠죠? 지속시간이 상당히 길어가지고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스프라우트 대 로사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방어막 같은 게 있어요. 저거 뭐야? 아, 부시에 가면은 방어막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거는 아마 스타파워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와, 레전드네. 뭐야 이거?
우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궁이 금방금방 차요. 한 대 맞으면은 몇 방 차는 거야 이거? 4분의 1인가요? 와, 뭐야, 너무 빨리 차는데? 자, 여기서 궁 쓴 다음에 한 방 맞으면 거의 한 25%, 두 방 맞으면 반이 차네. 그러니까 네 방만 때리면 바로 궁이 찹니다. 너무 빨리 차는데요? 야, 레전드네. 이번에는 어떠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한번 봅시다. 오, 뭐야. 와, 야, 뭐야 이거. 아, 여기다가 넣어도 튀어나오지는 않는구나. 아하. 근데 우리 팀 가둬버리는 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키의 죽음 애니메이션에 타라 애니메이션이 있었을 때를 기억합니까? 스프라우트도 있다고 합니다. 진짜인가요? 자, 지금 죽었는데? 아, 진짜네. 타라처럼 죽었습니다. 공에다가 궁을 발사하면 어떻게 되나요? 과연 어떤 식으로 변했을지. 자, 지금 패스를 했고요. 만약에 궁을 쓰면은 튕겨 나올지 아니면은 가둬버릴 수 있을지. 아, 튕겨 나오네. 저는 공을 둘러쌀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스프라우트의 궁으로 프랭크의 궁을 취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콜트나 리코, 브록, 프랭크 뭐 이런 거 다 되나봐요. 와, 이거 되면은 진짜 대박인데? 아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밀려나는 것도 있고 궁까지 취소되면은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맞네. 방금 프랭크가 궁을 쓰려고 했는데 바로 밀려났죠. 와, 광기의 광산열차가 스프라우트의 벽을 파괴할 수 있나요? 오, 요거 역대급 대결일 것 같은데요. 과연 파괴할 수 있을까요? 자, 옵니다. 과연 가자. 궁 설치했는데 <gasps> 와우. <laughs> 야, 진짜 열차는 역대급이네. 스프라우트의 궁이 덤블을 파괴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오? 와, 덤블까지 파괴되면은 레전드인데. 하지만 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궁이 들어갔는데 덤블이 없어진 건가요? 아, 지금 안 없어져서 모르는데요. 아, 와, 진짜네. 부시가 없어졌고요. 아, 대박이네. 자, 다시 한번 지금 해보고 있는데 바로 부셔지면서, 자, 이게 진짜 지속시간이 너무 길어요. 오. 벽을 대칭으로 만들면은 훨씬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요? 오, 지금 하나, 둘, 그 다음에 한 번 더 셋. 빠르게 해야 돼요. 좀 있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넷, 마지막, 마지막 다섯. 아, 다섯 개까지. 와, 대박이다.
이번에는 하이스트 금고에서 궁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금고에서 궁을 썼는데요. 과연? 야, 이러면은 설마, 이번에는 둘러싸였습니다. 공은 아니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야, 이거 뭐야? 공격 안 되는 거야? 봇이 공격을 못하네. 점프 패드에서 궁을 쓰면은 어떻게 되나요? 과연 점프 패드를 탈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궁을 쓴 다음에, 자, 탈 수 있나요? 가자, 가자, 가자. 아, 못하네. 와, 와, 진짜 이거는 역대급 브롤러가 아닐까. 와, 이거 응용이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막아버리기. 스프라우트가 시즈팩토리에서 궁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로보가 과연 인식할 수 있을지. 자, 지금 오고 있습니다. 궁을 써버리면은, 와, 이거지, 이거거든. 야, 공격을 못합니다. 무적이야, 무적이야. 반대로 적 포탑에다가 스프라우트가 궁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로봇이 올라갔는데 궁을 씁니다. 써버리면은, 오! 야, 상대방 것도 무적이 되는 거예요? 아니, 뭐 이런 경우가 있냐? 마지막으로 너구리 제시 게임 플레이가 있대요. 아, 우와. 여러분들, 동물의 숲 닮았지 않나요? 귀여워. 들리시죠? 아, 공격할 때 소리도 들리네요. 가젯 써도 정말로 멋있고요. 자, 한 번 더 뭔가 가방 같은 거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공격할 때 그 소리가 너무 좋다. 이야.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